진짜 택배기사가 제일 싫어하는 날이 비 오는 날이거든요. 저도 택배기사로 일할 때 평소에는 이 정도면 할만하지 하면서 일을 하다가 비 오는 날에는 정말 아 이거 계속 언제까지 해야 되나, 이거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을 하는 날이 꼭 비 오는 날이었어요. 그만큼 비 오는 날은 뭘 어떻게 해도 힘들긴 하거든요. 그래도 택배기사님들은 조금 비옷이나 장화, 방수 커버 같은 것들 뭐 이런, 이런 것들을 좀 챙겨가지고 하긴 하는데, 비가 많이 오면 이게 소용이 없어요. 이게 비옷도 입으면은 요즘에 조금 좋은 재질로 나오긴 하지만은 비가 오는 날에는 안 그래도 후덥지근하기 때문에 그걸 입고 비를 막는 대신에 안에서 있는 열기가 땀이 온몸을 다 적시고요. 장화 같은 경우에는 물이 어느 정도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찝찝하고 불편한 감이 있고 또 무겁고요. 장화는 발견했던 제품 중에서 방수 커버라고 있는데 신발 위에다가 이렇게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방수 커버가 있어요. 그런 거는 그나마 좀 비가 와도 신발을 조금 방수가 가능은 한데, 그것도 뭐 신다 보면 아스팔트에 가다 보면은 어느 정도 찢어지고 하면은 물이 어느 정도는 들어오기 때문에 비가 많이 오는 날에는 뭘 해도 조금 힘듭니다. 그래서 비가 오는 날 꼭 필요한 게 무엇이냐고 말씀 물어보신다면은 저는 그냥 마음가짐이라고 생각을 해요. <laughs> 진짜 마음 굳게 먹고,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오늘 워터파크 놀러 가는 날이다. 놀러 가서 그냥 물에 흠뻑 젖고 놀다 온다고 생각하고 가야지, 그나마 일하면서 자기 합리화를 하면서 <laughs> 일을 할 수 있으니까 뭐 그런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네. 택배 물건도 많이 젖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배송을 할 때 차량을 주차를 하고 물건을 바닥에 쫙 깔아놓고 분류를 해서 배송을 하는 스타일인데, 비가 오는 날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점점 이렇게 업무 효율도 떨어지고, 그렇다고 해서 뭐 비가 오든 말든 바닥에 쫙 뿌려놓고 물건 젖든 말든 그렇게 할 수는 없거든요. 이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단프라 박스 같은 이렇게 플라스틱 박스, 큰 박스를 구루마 위에다 올려놓고 거기에 택배 물건을 넣고 그 위에 우산을 씌웁니다. 그렇게 해서 그 물건은 대신에 안 젖고 본인은 다 젖으면서 가는 거죠. 그리고 비가 많이 오는 날에는 어쩔 수 없이 물건은 젖게 되는데 어느 정도 젖는 거는 뭐 감안을 하셔야 되고요. 뭐 비닐봉지나 우산 같은 거는 어느 정도 챙겨 가지고 비가 너무 많이 오거나 이럴 때는 조금 보호를 하고, 비가 엄청 많이 오는 막 폭우처럼 쏟아질 때는 저는 배송을 안 해요. 그때는 잠깐 차에서 쉬어요, 그냥. 아시다시피 장마철에는 비가 막 폭우처럼 쏟아지진 않거든요. 소나기 같은 경우는 막 한번 나가면 그냥 바로 다 젖어버리는, 그때는 배송을 안 하는 게 낫습니다. 그게 뭐 요즘엔 휴대폰 어플도 워낙 잘 되어 있어가지고 구름 모양이 다 떠요. 조금 있으면 지나갈 구름인지 아닌지 그런 거 확인을 하시면서, 굳이 소나기 때 비 맞았다가 조금 있으면 해 뜨는데 그거 맞고 찝찝한 몸으로 해 뜰 때 또 배송을 하면 더 힘들거든요. 그런 것도 좀 참고를 하시면서 배송을 하는 게 가장 좋죠. 여름에는 가장 중요한 게 수분 섭취예요. 물 많이 드셔야 되고요. 정말 땀 엄청 많이 흘리기 때문에 물은 뭐 넉넉하게 뭐 큰 거 한 세네 개씩 가지고 다니시고요. 얼음 얼려 놓아도 뭐 하다 보면 다 녹아서 시원하게 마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제가 십 년간 일하면서 느꼈던 아이템 중에 가장 괜찮았던 거는 언더레이어라는 제품인데, 안에 레깅스 같은 소재에 몸에 착 붙는 그런 의류예요. 저는 여름 때 꼭 그걸 착용하고 배송을 했거든요. 그게 햇빛이 들어와도 어느 정도 햇빛도 보호해주고 피부도 보호해주고, 땀이 나도 땀이 금방 마르는 소재이기 때문에 땀 냄새도 많이 안 나고, 땀이 났을 때 바람이 불면은 훨씬 더 시원한 느낌이 받을 수 있어요. 그 맨몸보다 더 시원하거든요. 맨몸에 땀 났을 때 막 칙칙한 그런 느낌이 전혀 없기 때문에 훨씬 더 언더레이어 제품을 좀 추천을 드리는데, 그 중에서 좀 추천드릴 만한 제품이 기어엑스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그 브랜드에서 나오는 그 여름용 그 언더레이어가 있는데, 제가 뭐 십 년간 일하면서 써봤던 언더레이어 중에서 가장 얇고 시원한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택배 그 유튜브 채널에서도 많이 소개를 해드렸고, 어 정말 추천하는 제품이니까 뭐 이거 보시는 택배 기사님들이 계신다면 한번 구매하셔가지고 한번 입어보시면 정말 만족하셔가지고 또 사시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여름 때는 또 배송 조끼, 택배사마다 조끼가 나오긴 하거든요. 기본 유니폼들이 있는데 그 유니폼 조끼들이 그렇게 얇지가 않아요. 망사가 있으면서 또 안에 또 소재가 있어가지고 바람이 불어도 통풍도 안 되고 되게 덥거든요. 조금 쉽게 망가지는, 내구성도 별로 안 좋고. 그래서 조금 시원하고 가벼운 소재의 조끼가 있으면은 훨씬 더 언더레이어 제품 위에다가 입으면은 맨몸으로 다닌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는 있으실 거예요. 근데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이거는 조금이라도 더 시원하게 보내려고 하는 거지 안 더울 수는 없습니다. 진짜 여름은 정말 힘든 계절이에요, 그 기사님들한테. 언더레이어 제품은 제가 판매를 못하고 있고요. 그 제품 자체가 제가 컨택은 해봤는데 본인들이 직접 판매를 하시는 거 규율인 그런 업체라서 본인들이 판매를 하고 계시고, 제가 뭐 좀 할인 행사나 이런 걸 작년에는 조금 진행을 했는데 이번에는 제가 연락을 해도 답변이 없는 거 보니까 조금 힘들 것 같고요. 조끼는 제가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거래하고 있는 그 조끼 업체에서 가장 좀 시원하다고 되고 좀 잘 팔리는 제품들을 많이 받아가지고 제가 다 착용을 해보고 주위 기사님들한테도 입어보라고 해서 이거 어떻냐 저거 어떻냐 다 피드백을 받아가지고 그나마 괜찮은 것들을 조금 추려가지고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조끼 같은 거는 택맨샵에 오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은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기사님들이 본인 사비로 사야 되는 거고, 그런 거를 무조건 입어야 되는데 무조건 돈 주고 사라 이렇게 할 수 있는 입장이 뭐 아니라고 생각이 드나 봐요. 택배사에서도 뭐 굳이 그렇게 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필수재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그냥 뭐 저희 사제 용품 같은 걸 사서 입어도 뭐 상관없다고 알고 있습니다.
뭐 휴대폰도 넣어야 되고 거스름돈 같은 거 또 챙겨야 되고 매직도 챙겨야 되고 뭐 이것저것 소지하고 다녀야 될 게 많은데 바지 주머니에 넣으면은 바지가 덜렁거리면서 배송할 때 불편하시거든요. 그래서 조끼를 많이 입긴 하시죠. 네. 핸드카트, 핸드카트도 정말 그냥 일반 사제에서 팔고 있는 그런 제품이 아니라 정말 제가 조금 협찬을 받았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사장님한테 연락해서 팔아보고 싶다고 사정사정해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인데, 그것도 사가셨던 분들은 다 만족하면서 쓰고 계시고요. 훨씬 더 조용하고 부드럽고 가볍습니다. 그 튼튼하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썼을 때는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하고 만족도도 되게 높은 제품이고요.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보시면은 택배 기사가 내가 쓰는 것들을 웬만한 건 다 있네 생각을 하실 거예요. 뭐 써보시면은 다 만족하세요. 네.